안녕하세요. 홈스타일리스트 민디입니다. 제가 유튜브뿐만 아니라 실제 홈스타일링 현장에서 고객분들을 자주 만나 뵙다 보니까 요즘 확실히 느끼는 변화가 있어요. 예전처럼 큰 공사를 하기보다는 공사는 최소화하고 조금 더 좋은 가구나 오래 쓰고 싶은 소품을 collecting하듯이 집을 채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졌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공사는 안 해도 이것만큼은 좋은 걸 쓰면 집의 완성도가 확 올라간다 하는 인테리어 요소 5가지를 소개해 볼게요. 첫 번째는 조명인데요. 이건 제가 여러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죠. 조명 하나만 바꿔도 집 분위기가 정말 확 달라집니다. 거실은 메인등과 간접등을 분리해서 시공하면 정말 유용하게 활용하게 돼요. 침실은 눈부심 없는 간접 조명을 추가하면 저녁 시간에 훨씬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주방이나 복도는 다운라이트로 정리해주는 게 가장 깔끔합니다. 여기서 디자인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게 바로 식탁 위 펜던트 조명인데요. 그래서 저는 스타일링 전체 예산에서 펜던트 조명만큼은 조금 여유 있게 잡는 편입니다. 두 번째가 의외로 스위치예요. 이사할 때 대부분 벽지는 새로 하시잖아요. 바닥보다 시선이 많이 닿는 게 벽면이기도 하고 바닥은 러그로도 보완이 가능하거든요. 마찬가지로 벽에 붙어있는 스위치까지도 챙겨줘야 하는데 이게 놓칠 수 있는 디테일이에요. 콘센트는 가구 뒤에 가려지기도 하지만 스위치는 예쁜 가구를 놔도 시선에 같이 걸리면 계속 신경이 쓰여요. 그리고 무엇보다 매일 손이 닿는 요소잖아요. 스위치 하나만 괜찮은 걸 써줘도 이 집은 좀 신경 쓴 집이다, 집주인이 디테일을 아는구나, 이런 인상을 주게 됩니다. 사실 고급 인테리어 현장에서 쓸만한 스위치 디자인은 그동안 선택지가 많지 않았는데요. 이번에 프리미엄 라인으로 새로 나온 온오프 스위치가 있어서 보여드리려고 해요. 리얼 가죽, 비건 가죽, 대리석 등 다양한 소재가 있는데 컬러가 화이트, 블랙, 베이지, 브라운, 톤 다운된 그린처럼 뉴트럴 컬러로 선택지가 다양해서 기존 가구 컨셉에 맞춰서 선택하기도 좋더라고요. 천연 가죽 소재는 패턴이 느껴져서 굉장히 고급스럽고 터치하는 감촉도 좋습니다. 같은 디자인의 비건 가죽도 있어서 취향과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선택할 수 있어요. 그 중에서 제가 가장 마음에 드는 게 이 제품이에요. 대리석 특유의 우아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가구나 소품이 아니라 스위치로 표현할 수 있다는 점이 개인적으로 굉장히 신선했어요. 진짜 대리석판을 가공해서 만든 거라 튼튼하고요. 스위치가 toggle 형태라서 디자인적으로도 굉장히 독특하죠. 그래서 저는 거실에 가장 잘 보이는 위치에 포인트로 사용하려고 합니다.
이건 재활용 종이로 만든 업사이클링 소재인데 환경에 대한 고민까지 담겨있는 점도 좋았고요. 개인적으로는 아이방이나 상업 공간에도 잘 어울릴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여자 혼자서도 교체할 수 있을 정도로 구조가 굉장히 단순해요.
빨간색 라이브 선을 그대로 꽂아주시면 되시고, 나머지 빨간색도 밑에 빨간색 라인에 같이 맞춰서 껴주시고 2번에 두시고, 이게 메인 등 위쪽에 꽂아주시고.
토글 스위치 특유의 뚝딱 하는 감성도 써보면 은근히 기분이 좋아요. 뭔가 기분 전환이 확 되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튀지 않는데도 고급스러운 포인트가 되죠. 저도 이 집에 이사 오면서 오래 살 집이 아니었는데도 스위치는 무조건 바꿔야겠다 해서 전체 교체를 했었거든요. 솔직히 지금 이건 남의 집에 이렇게 좋은 거 달아도 되나 싶을 정도로 퀄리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세 번째는 문손잡이에요. 벽에는 스위치가 있다면 문에는 손잡이가 있죠. 손잡이는 복잡한 디자인보다는 깔끔한 기본형을 추천드려요. 완전한 직선으로 할지 살짝 라운딩된 미니멀한 디자인을 할지 정도만 구분해 선택하고 기본 디자인으로 했을 때 집 전체 인상이 정돈돼 보입니다. 국내 브랜드 중에서도 실용적이고 깔끔한 제품으로 충분히 선택할 수 있고요. 사실 저는 에그 손잡이를 선택했고 이런 둥근 형도 있는데 실용성은 좀 떨어집니다. 거실 기준으로 잘 보이는 곳만 조금 더 고급 제품을 쓰고 안방 화장실처럼 덜 보이는 공간은 합리적인 제품으로 나눠서 예산을 조절하셔도 좋아요. 네 번째는 수전입니다. 욕실이나 주방도 공사가 어려울 때는 물때 끼고 녹슨 수전 하나만 바꿔도 공간이 훨씬 깔끔해 보이고 새집 같은 느낌이 납니다. 요즘에 주방에서 유행하는 이런 폭포수 수전 있잖아요. 저도 그걸 쓰고 있는데 실용적이기도 하고 기존의 낡은 수전을 교체해 주니까 주방 인테리어를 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정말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셀프로 교체하시기에도 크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 마지막은 커튼이에요. 저희가 스타일링할 때 커튼은 거의 필수로 시공을 하고 나오는데요. 커튼이 차지하는 면적이 생각보다 정말 크거든요. 톤이 살짝만 어긋나도 공간이 따로 도는 느낌이 날 수 있어서 소재, 질감, 마감까지 굉장히 중요하게 봅니다. 요즘은 거실에는 질감이 느껴지는 린넨이나 린넨 룩을 기본으로 하고 있고요. 미니멀한 공간에는 깨끗한 화이트, 조금 따뜻한 분위기에는 크림이나 베이지 톤을 선택하면 실패 확률이 거의 없어요. 암막 커튼은 정말 필요한 경우가 아니면 단독으로 쓰진 않고 있는데요. 일반 커튼에 암막지를 덧대거나 블라인드로 빛을 차단하고 커튼은 분위기용으로만 살짝 추가해주는 방법도 추천드려요.
주방이나 다용도실에는 습기에 강한 알루미늄 블라인드가 좋습니다. 오늘은 공사 없이도 집의 완성도를 확 끌어올릴 수 있는 인테리어 요소 5가지를 정리해봤어요. 이런 작은 선택들이 쌓여서 이 집은 왜 이렇게 세련되고 정돈돼 보이지? 라는 느낌을 만들어준다고 생각해요. 꼭 전문가의 도움 없이도 직접 해볼 수 있는 시공이라서 소개해드렸고요. 한정된 예산 안에서 조금 티가 나는 효과를 보고 싶을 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